이게 어제 내가 다 뜯은 거다, 야. 와, 이렇게 많다. 아, 뜯느라고 씨. 얼마나 개고생을 했는지.
이거는 어디까지나 제 의견인데요.
있고. 어, 얘기해. 괜찮아. 얘, 얘기해도 돼.
저는 그냥 싹 터는 게 맞다고 봅니다.
어. 다?
네.
아, 그치. 자기가 봐도.
네.
야, 어,
이게 죽는 공간도 많고 이점이 없어 전혀.
어, 그지.
노가다도 많고 떼는 거야 뭐 둘이서 같이 떼면은 후다다닥 떼니까.
음,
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딱딱딱 하는 게 맞지. 있는 거를 살리려면 계속 짜맞추게 된단 말이야. 이 틀에 내 용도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.
예, 음, 음. 아, 옛날에도 그랬어.
어.
내가 이, 이 전차도 있는 거 어떻게 살려보려고 막 하면서 이제 좀 하다가 나중에는 결국은 이제 서부 설비 사장님이 아, 이게 다 뜯어야 된다고 그래갖고 아까 다, 다 뜯고 저 대대적으로 이제 제대로 된 거거든.
그러니까 이제 예. 그래서 <laughs> 그러니까 예.
아, 그때 나도 지금
엄청 고생하시더라고 그때 보니까. 근데 이거 뜯는 거는 그거보다 훨씬 덜 힘들 거거든요.
아, 그나마 요번에 용접은 그렇게 많이 안 해놨더라고.
예. 제가 보기에는 철수가 맞는 것 같아요.
음. 뜯는 것도 보통 일 아니다. 미치겠네. 야, 이거, 야, 이거 비싼 돈 주고 한 거를, 아, 아깝긴 한데, 뭐 아무리 뭐 비싼 거라도 뭐 나한테 안 맞으면 소용없는 건데.
그러니까 의미가 없잖아.
야, 이거 합판 좀 빼, 빼자. 나 이걸로 깔으려고. 이, 이 정도만 해도, 저 하도 두껍게 해놔가지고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해. 일단 놓고 한번, 야, 이거 다 뜨자고. 아니, 나도 어제 사실, 아씨, 뜯을까 말까 막 하다가 여기까지 내가 뜯었거든.
음.
여기 앞에 다 막혀 있었어.
네.
아, 끔찍하더라고. 너무 답답해가지고. 지금 이것도 지금 빼야 되고, 이거 필요 없고.
그러니까 지금 있는 것도 지금 여기저기 막 손을 봐야 되는데.
생각할 시간을 줘.
네.
사실 이것도 굳이 필요 없는데 무거운 게 밑, 밑으로 가는 게 좋거든.
그렇죠.
우리 앞에 이 전주인 이 사장은 그 밀워키 공구함을 이렇게 이렇게 장착하는 방식이라서 이렇게 한 거야. 얘는
네, 그렇게 독특하게 해놓으셨더라고요.
서로 이제 공구가 다르다 보니까 야, 넣는 방식이 힘 좋네. 그나마 이거 딱 하나는 이거 하나 들어가네. 씨. 청소기
이 많은 물건들이 뭐 하나는 딱 맞겠지. <laughs> 그러니까요.
<laughs> 맞는 거 진짜 없더라고. 나하고 여기까지는 그냥 쓰자고. 원래 다 없애는 게 이게 너무 두꺼우니까 지금 여기도 지금 공간이 이만큼 손해 보는 거야.
어, 그러니까요.
여기에 합판도 있었어. 내가 다 띄었지만.
지금 저게 한 십 전은 되는데 거의.
와, 이거 진짜, 이거 진짜 무식하게 두꺼운 거야. 뭐 여기서 제일 얇은 거 그, 그걸로 했어도 되는데 뭐 위에 올라가 봐야 파이프밖에 더 들어가?
근데 대충 요, 요거만, 요거, 요거, 요 낱장 요거 하나만 했어도 되는데 더블로 다 해버렸잖아.
어, 그러니까 이, 이거요.
두꺼운 걸로.
이 더블, 더블이잖아. 이거 더블. 묶고 더블로 가? 응?
묻고 더블로 가.
뭐 중량물 싣는 거 아닌데 우리는. 좀 안타깝네. 이거 괜히 돈만 더 들인 거지 뭐. 초중량 실어도 되겠어. 야, 이 정도로 튼튼하게 해놨으니. 그 용접해 놓은 거야.
이게 용접이구나.
어. 하나, 둘, 셋. 저, 저쪽에도 넷, 저쪽에도 하나 있었, 몇 개 있는데 내가 하나 잘랐어. 아, 고민하지 말고 빨리빨리 해야지. 날 저문다. 응.
살려서 쓰시다가 결국에는 다 털 것 같아.
응.
나중에.
그래?
예.
아, 나중에 이제 마음에 안 들어서?
예.
아, 자기 말도 뭐 틀린 말은 아니지. <laughs> 내가 옛날에 그랬거든. 결국은 다 털었지. 참나, 씨, 엄두가 안 나네. 할 때 해야 되는데 사실. 아무리 비싸게 주고 해도 나한테 안 맞으면 다 쓰레기밖에 안 되니. 이, 이런, 이런 게 그렇다고.
그러니까.
하, 되게 힘들다니까 이거. 어우, 뭐야. 정확해야 돼요 이거. <laughs> 그래, 그래서 수정이 어렵다는 거예요. 그라인더로 대충 잘라갖고 안 된다고. 이건, 이거는 이건 기계로 자른 건데. 아, 알루미늄 많이 생기네. 이런 걸 A샤시라고 하는데, 내가 옛날에 고물상에서 일해봤는데. 잠깐만 기다려. 잠깐. 아, 밥이 별로 없다. A샤시 요즘에 키로당 한 천사백 원, 천오백 원 줄래나? 그럼 볼트나 이런 거 박혀 있으면은 이제 이물질 이런 거 붙어 있으면은 이제 B샤시가 되는 거예요. B샤시. 한 이삼백 원 더 안 쳐줘요. A샤시가 천오백 원이면 B샤시는 천이백 원. 왜냐하면 작업이 들어가야 되니까. 그게 작업비라고 하지. 고물상에 갖다 주면은 야, 꽤 많이 뺐는데. 여기 살 때 엄청나게 비싸게 주고 샀을 텐데. 여긴 아니면 되는데. 가정집 인테리어 하는 것처럼 야, 여기까지 다 오려서 이렇게 집어넣었잖아 여기. <laughs> 이거 빼려면 하나 둘 셋, 넷 열두 개를 풀어야 돼요. 이건 요 철판 피스만. 오늘 비가 안 와 다행이네. 이렇게 많이 박아놔 나 씨. 아, 박아놔 풀리지도 않잖아 씨. 아, 아유, 아유, 어, 밥. 아유, 이거 어떻게 해야 이거 빠져. 아, 이거 하나 박아놔 있어가지고 씨. 이렇다니까. 이게 대각선으로 박아놨잖아 얘네들이. 아, 요걸 왜 막았어 여기. 아니, 뭐 집에 인테리어 하는 거 아니잖아 집안에. 아, 저기도 봐, 저기도 풀어야 되지. 이것도 빼버리고 이것도 빼버리고. 이게 차 무게만 많이 나가지. 아, 이, 이거는 있어야 되고 얘는 아무 의미가 없다고.
이거 돈만 더 나가는 거고. 이 사장이 이렇게 해달라고 한 건가 여기까지? 아니면 이 사람들이 알아서 해준 건가? 뭐 그것까지는 내가 모르겠지만 생각하다 다 뜯어버리고 싶어. 이거 다 뜯고 그냥 앵글로 새로 시작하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어 사실은. 이거 있는 거 재활용하는 게 더 힘들어 사실은. 너무 무식하게 굵어가지고 뭐 자리만 많이 차지하지. 야, 이게 마지막이야 이제. 더 이상 아, 차 안 꾸며. 은퇴할 때까지 이걸로 끝이야 이제. 이거 오늘 안에 끝내야 내일부터 일 나갈 수 있는데, 야, 오늘 끝날래나 모르겠다. 아휴, 삐딱하게 바뀌어 있어가지고 씨. 참나. 지금 내가 이것만 빼고 싶은데 나 이거 뺄 생각 없었는데 여기 밟고 있잖아요 여기 얘가. 응? 왜 여기를 여기 이렇게 했어야지 원래는 안 밟게. 응? 이거 어떻게 이걸 빼기 위해서 이것도 빼야 되고 일이 너무 많다고요. 어, 또 있어? 야, 미치겠다 나. 어, 어, 겁나 무거워. 한 이백 킬로그램는 뛴 것 같아 지금. 고물값으로도 한, 한, 한 이삼십만 원 나오겠던데? 어, 고, 고물값으로도? 아, 이게 그대로 놔. 그냥 엎어, 엎어. 어, 무거워. 어우. 야, 봐봐. 야,
한 이백 킬로미터 나, 이백 킬로미터 나와, 이백 킬로미터?
이백 킬로그램는 내가 뛴 것 같은데? 이백 킬로그램면, 야, 요즘 시세 알아봐야 되겠는데. 와, 내 생각에 한 삼 톤 버티겠는데? 집에 어항 넣으면 딱인데. 어항에 쓰-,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.
원래 어항에 쓰는 거예요?
어항이, 야, 어항이 한 삼 톤이야. 그, 어, 야, 크, 아, 물 무게가.
물이
어. 저번에 어항이 터졌잖아. 그래갖고 막 소송, 소송 들어갔어. 이천만 원짜리 어항? 그래갖고 이제 소, 소송 들어갔는데 하필이면 강화마루 위에다가 어항을 놓은 거야. 야, 맛있는 거 먹어라. 아, 밥 사줬지. 밥 먹으러 가자. 이거, 이것만, 이것만 띄고.
그 막 압으로 해가지고 막 쏘는 거.
아우, 징글징글해. 씨. 이렇게 잡으면서, 알, 알았지? 그게 제일 좋다. 그냥 하면 거의 힘들다. 한 수천 개 풀었나봐, 며칠 동안.
진, 진짜로 <laughs> 뻥 안 치고.
아니, 진짜 박, 이 박스로 나온 게, 어, 아, 무거워서 잘 못 들 정도야. 야, 이거 어디 팔아야 되겠는데? 이거 부속. 예, 고물로 넘기긴 아까운데? 이거 비싸다고. 야, 살라고 그러면.
한 몇만 원이래요, 이거.
야, 이거, 이것도 철이 아닌 것 같은데?
아니, 완전 철은 아닌 것 같아. 그만하라고 좀 가. 아, 됐어. 아, 빨리 야. 야, 가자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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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담고. 빨리, 빨리. 야, 배고파 죽겠다. 야, 밥 먹으러 가자고. 아, 죽을 것 같아. 피곤해가지고. <laughs> 진짜 힘들다. 이거 어지간한 인내심 없으면 못해요. 이거 쉽지 않습니다. 이 십삼 밀리미터 앵글하고 그나마 구멍이 맞아서 천만 다행인 거야, 이게. 후, 안 맞았으면 이거, 어휴, 다행히 맞아요, 구멍이. 얘 있는 거니까 내가 써먹지만 절대 이거 수정, 수정 못합니다. 아니, 뭐 할 수는 있는데 다 뜯어야 돼, 진짜. 뭐 간, 간단하게 되는 거 아니에요, 절대로.
그냥 봐서는 간단하게 될 것 같은데 절대 그렇지 않다고요. 이거 하나 넣으려고 해도 내가 이거 하판 내가 지금 고정 안 시켜놨으니까 지금 가능한 거지. 이거 하판 고정됐으면 이거 안 된다고 이거. 자, 내일까지만 하고 이제 끝, 이제 끝장을 봐야지. 이제 내일, 내일만 하면 돼. 나 혼자 하면 돼. 내일부터는. 아, 이제 지쳐가지고. 아, 아, 모레부터는 일해야지.
머리는 이제 출동, 출동하는 거지?
사 일째야 벌써. 일 못하는 게 사 일이야.